예, 처음에는 우연찮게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셰프돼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맛이 어떨까 궁금해갖고 배달의 민족으로 찾아보니까 우리 동네에 셰프돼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주문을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예상과 다르게 삼겹살이라는 이런 부분을 이렇게 구워서 판다는 자체가 좀 생소했는데 먹어보니까 전혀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굉장히 간편하고 맛이 있고, 아, 이런 거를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본사 전화를 해서 한번 또 문의를 드리고 해서 일단 그렇게 해서 창업을 준비하게 됐죠. 지금 오픈한 지는 한 6개월이 넘었고, 처음에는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이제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재미로 하다 보니까 벌써 한 6개월이 남짓 넘어서 이제 시간이 좀 됐네요. 한 7개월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매출 부분은 처음에는 좀 그렇게 첫날부터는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시간이 흘러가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거의 한 200만 원 선 평균적으로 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내가 시켜 먹었던데 그쪽 가서 사장님하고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당시에 사장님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젊은 CEO가 대표가 있는데 굉장히 이렇게 좀 합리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지점을 많이 생각해 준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힘을 얻었던 부분도 있어요. 근데 막상 오픈을 하고 이런저런 조리 조언도 듣고 또 그대로 또 실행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또 지점에 대해서 애착도 있으시는 것 같고, 또 더불어서 계속되는 이 메뉴 개발을 또 하다 하니까 소비자들한테 다가가는 이런 게 너무 식상하지 않고 바뀌어서 나가고 또 새로운 메뉴가 출시되다 보니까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또 소비자들이 지치지 않고 물리지 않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발빠르게 시대적인 상황을 잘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본사에서 또 이렇게 지점한테 이렇게 지원을 많이 넣어주는 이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다른 같은 동종업계 프랜차이저에 있는 걸 저도 유심히 많이 보는데 거기보다는 굉장히 메뉴 순환이 빠른 것 같아요. 그 점에 대해서는 본사에 좀 칭찬도 드리고 싶고, 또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또 매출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더욱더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 사실은.
오픈을 해서 첫 주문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신이 나고 기뻤는데 좋았고, 아, 이제 주문이 들어오는구나, 이제 뭔가 이렇게 시작한다는 그런 기분이 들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처음이라 실수도 조금 있었고 또 그 고객에 대한 응대도 조금 미숙한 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리뷰라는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물론 좋은 글만 들어오면 좋겠지만 간혹 아주 가끔이긴 하지만 좀 너무 힘들게 하는 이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상처도 좀 많이 받았고 그 부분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좀 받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도 제 생각으로는 셰프돼지를 하면서 그래 맛으로 고객에게 감동을 주자. 그러다 보면 이해해 줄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그렇게 다가가다 보니까 지금도 한두 건은 있지만 굉장히 칭찬과 맛있다라는 평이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올라와 줬을 때는 그런 힘든 것보다는 더 기쁘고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이런 부분이 더 지금 많다는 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간혹 또 힘든 게 하나가 더 있다면 오늘 매출을 생각을 해서 고기를 이만큼 준비를 했는데 부족했을 때 본사에서 고기가 없어가지고 못 주는 경우가 <laughs> 가끔씩, 아주 가끔씩 한 6개월에 지금 한 번 정도 이런 정도. 근데 사실은 뭐 그렇게 많이 팔았는데 더 못 팔아서 좀 아쉬운 점, 그게 좀 힘들었던 부분입니다. 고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방법이다 보다는 그냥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아, 이게 이런 메뉴가 나가는데 이런 반찬이 나가는데 고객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상대방의 입장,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고객이라면 이런 게 더 먹고 싶고 이런 건 좀 불필요하고, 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아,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부분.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더 많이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주더라도 고객이 만족하게끔 하려는 그런 생각이 좀 더 앞섰던 것 같아요. 총 소요됐던 비용은 뭐 본사에서 이제 처음에 가맹비하고 이런 부분에서 약 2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뭐 거기에는 집기, 뭐 설비, 그다음에 가게 보증금, 그다음에 프랜차이저 이제 가맹비, 이거 다 포함시켜서 그 정도 했는데, 그 정도 투자해서 이 정도면 뭐 굉장히 성공했다, 나름대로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